한 마리 왔습니다. 2023년 올 한해 다들 우리 회원님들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에헤이, 부시리는 입질이 없고 남은 참돔만 지금 올라오네. 자, 명절에 쓸 제수고기 지금 잡아가라고 지금 참돔이 물어주는 겁니다. 어이, 사장님 이거 7자 참돔 아니에요? <laughs> 7자 같은데. 아이고, 아가야 참돔이네. 한 40 되겠네. 우리 김현호 사장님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요거 사이즈 괜찮습니다. 오. <laughs> 아직 끝까지 해봐야 되잖아요. <laughs> 2023년 올해 첫 부시리 같습니다. 이것은. 사이즈 괜찮다. 오. 자, 배 밑에 오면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. 옮겨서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 낚시를 좀 시작하고. 부시리입니다. 부시리. 어휴.
더블!
더블 들어왔어요. 더블. 어이, 빠졌겠다. 에헤이. 사장님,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. 됐습니다. 부시리 얼굴 한 마리 보기 와 이리 힘들어졌노. 장원석 사장님 한 마리 왔습니다. 줄 한번 팅 하시더만은, 자, 이것도 한 마리 입질 받았습니다. 사장님 참돔으로 변해라 그러고 있죠 지금.
걸린 거 말고 붉은 거. 또 그렇다고 속도 말고. <laughs> 세게는 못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처럼. 해상 구경만 하더만 얼마 잘 날라.
Yes. 자바호 조항입니다. 2023년 새해 첫날 부시리는 짜잘이 안되고 오늘도 뭐 참돔 마리수로 아쉬움을 달랩니다. 자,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